인내하라, 아트록스, 참아라. 자유가 곧 찾아올 것이다.
환영합니다.
나를 가둘 수 있다고 믿었느냐?
후반만 좀 신중하게 대비하면 돼요.
나는 절대 굴복하지 않.
나 원래 아트로 뽀삐 못 이기는 줄 알았는데 해보니까 그렇더라.
대학살은 고결한가?
음, 안 찔러야지.
네 마지막에 손짓하는구나.
라인 애매하게 만들어야지. 이래야 얘 못 내려와요. 텔 타고. 자기 라인 망해서. 그렇지. 라인전 졸렬하게 해야 돼, 이렇게.
덤벼! 죽음을 함께하자.
오. 오케이.
나의 고통 한껏 꽃피우리라. 폭력으로 이 굴레를 벗어나리라. 모든 생명체가 소멸할 때까지 나는 죽을 수 없다.
풀 썼다. 노플. 진짜 존나 집요하게 해야 돼, 이렇게. 이게 초반에 잭스 상대를 할 수 있는 거야, 아트가.
학살을 택했지.
이렇게 안 하면 주도권 못 가져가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
평타 기반챔 선 덤블 가는 게 좋죠, 아무래도. 그리고 잭스만 있는 게 아니라 카이사랑 샤코도 있어서 그렇게 나쁘지 않아, 이 템 선택이.
보여주마.
먼저 몸 대줘. 어차피 저 방룬이라, 아니 어차피 방템이라 안 죽어요, 이거 먼저 몸 대도.
널 산산조각 내서 영원을 분리해주마.
나이스.
나를 적이라 부르는 자들이여, 두 팔 벌려 환영한다.
어, 노궁이잖아 얘. 스펠 뺐다 이러면.
덤벼라.
노플이요. 나이스. 그라, 그라가스 센스 지렸다.
포탑을
이거 원딜 굴렸다.
제압되었습니다.
잡았다. 나이스. 어, 더 할 거야? 안 할 거지? 어? 아, 앞점프 좀. 어? 아니, 잡았으면 됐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맞아. 나 마저템이라 안 죽을 것 같아. 어. 내가 일부러 블라디 잘 커서 마저 둘렀거든, 이거. 음. 일단 보고 가죠. 나 용부터 먹자, 우리.
나는 망각이다.
<laughs>
파괴다.
쫓아내야 돼. 그렇지.
종말이다.
아깝다. 까비요. 한타 보자.
내가 들여다본 것은
우리가 먼저 칠 이유가 없잖아, 이걸 굳이.
아니면 내가
그렇지. 이거지. Nice. Good. 이거 아트 십육 렙이면 상대 나 어떻게 잡냐. 아예 못 잡을 텐데 이거는. 그쵸? 구조적으로 얘네가 날 잡을 수가 없는데 이거는.
아, 이건 내가 좀 급발진한 것 같기도 하고. 미안, 얘들아. 아, 쏘리.
아군이 당했,
이거 빨려 들어가면 안 돼. 알았지? 얘네가 들어오는 거를 받아쳐야 돼. 그렇지, 이런 식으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디로 갔어, 영진님? 그렇지. 아니야, 밀자, 밀자. 이거 밀자, 밀자, 얘들아. 너무 세! 아니, 뭐해, 아리스타나. 핏빛계양님 잘 컸는데. 야식에도 있어, 이거. 그냥 끝내자. 뭐 할라 하지 말고 끝내자, 그냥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전하게 하자. 이거 오연패 중이라서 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치. 안전하게 못 끝내겠는데요.
제압되었습니다.
빼야겠다, 이거는. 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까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네, 천천히 해야 될 것 같긴 해. 어. 되게 잘 들어가긴 했네. 아! 얘 안 녹았어. 저, 저, 카이사가 한 번에. 아깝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나이스. 이거, 이거, 이거 빼야 돼? 저 분신이야? 그렇지. 그렇지.
처치했습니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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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면 안 돼? 사 대 오잖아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트리스타나만 턴 맞춰서 와봐. 아니, 트타에 그냥 와, 미니언. 어, 그래, 그래. 조심하고. 그렇지. 이거 카이사 저 절대 못 잡아요. 저 잡을 딜 안 됨, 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머지가 죽었네. 나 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너무 세다, 블라디.
적을
선혈 긁기 전에 죽었는데, 근데 게임은 이겼어요. 나이스. 드디어 이기네. 아, 게임 너무 이기고 싶었는데. 이긴 기념으로 눈물 한번 흘릴게요. 아, 나 정말 이기고 싶었거든. 지지? 아, 아트 오연패 깼다. 조금만 이제 집중해서 강등 방어 제대로 해봅시다. 지지.
눈물 안 보인다고 마음속으로 울었으니까. 마음속으로 울지 어떻게 대놓고 울어 남자가. 돌아줄게. 돌아가자.
Life.